초등학생이 된 우리 아이 해야 할 일을 진득하게 못하고 이것저것 기웃거리며 산만한 아이를 보면 너무 불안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교육환경디자인 전문가 강미라 전도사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칠 회에 걸쳐 청소년기 자녀를 양육하며 생기는 고민을 나눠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운 시기를 청소년기라고 생각합니다. 발달에서 큰 변화도 있지만 입시를 준비하는 시기라서 아이도 부모님도 긴장감이 높은 시기죠. 청소년기 자녀를 양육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아동기 자녀 양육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죠. 아동기 자녀의 연령으로 내려오니 어떠세요? 좀 마음이 편하신가요? 아동기는 공교육을 시작하는 만 육 세부터 만 십이 세에 해당하는 시기를 말합니다. 요즘은 아이들 발육 상태가 좋아지면서 아동기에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 유아들도 있고 이미 청소년 같은 열 살 아이도 있습니다. 어떤 아이는 얼핏 보면 학생이 아니라 선생님 같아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저보다 키가 더 큰 아이도 있더라고요. 그렇더라도 연령으로 아동기를 판단하는데요. 신체 발달은 빨라지더라도 정서적, 사회적 발달을 고려하여 초등학교 재학 중인 아이와 중학교 저학년 아이들이 아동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초등학교 고학년 아이 중 또는 중학교에 재학 중인 아동기 아이 중에 사춘기를 먼저 시작하는 경우가 있으니 그 부분은 참고해 주세요. 아동기 큰 특징은 자기 몸을 스스로 가눌 줄 알고 말이 통한다는 거예요. 아이가 아동기에 들어가면 부모님들은 그제서야 한숨을 돌릴 수 있습니다. 밥 먹기, 씻기, 등교 준비하기, 책 읽기나 숙제하기 등 기본 생활을 부모님의 도움 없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되고 이 모든 과정을 언어 지시만으로도 알아듣고 실행할 수 있는 때가 된 거죠. 육체 노동에 가까웠던 유아기 자녀 양육에 비해 아동기 자녀 양육은 훨씬 수월합니다. 이렇게 마냥 편하고 행복할 것 같은 아동기에도 물론 부모님들의 고민이 있겠죠. 오늘은 그 첫 번째 고민인 우리 아이의 산만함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아동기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은 상당수가 이 문제로 한 번쯤 고민을 합니다. 분명 아이가 숙제나 정리 등을 하기로 약속했는데 확인을 해보면 다른 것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이에게 물어보면 까먹었어요 라는 답을 하면서 그 답답함은 더욱더 가중이 됩니다. 까먹을 게 따로 있지 말이죠. 늦은 밤 시간에 밀린 숙제나 정리를 하는 아이를 보고 있자면 아이가 약속을 어긴 것이 화가 나기도 하고 해야 할 일에 집중 못하는 아이가 아, 계속 저러면 어떨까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부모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미 꽤 자란 아이가 기대한 만큼 과업을 성취하지 못하니 불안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 시기의 아이들은 나이에 비해 산만해 보일 수 있어요. 나이에 비해서라는 점을 꼭 명심하세요. 아동기는 사리를 분별하고 직접 탐구를 할 수 있는 때입니다. 그래서 공교육을 아동기부터 시작하죠. 이제 학습할 준비가 되었거든요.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아이의 발달 상태가 학습할 준비가 되었다는 거지 아이가 학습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말 같아 보이는데 엄연히 다릅니다. 마치 성인이 되면 누구나 운전면허를 취득할 자격이 되는 것과 같아요. 운전면허를 실제 따는 거와 자격이 되는 것은 다르죠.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되었다고 갑자기 학습을 좋아하면서 하진 않죠. 아주 특별한 경우 공부를 좋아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공부, 숙제, 정리 등은 애를 써서 해야 하는 영역이죠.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 많은 에너지가 요구됩니다. 아동기 초기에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것은 일순간이에요. 그래서 더 흥미롭고 쉬운 일이 있으면 원래 하기로 했던 일을 잊고 새로 등장한 일을 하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말이죠. 우리 어른들도 그럴 때 있잖아요. 집안일 하기 전에, 보고서 쓰기 전에 유튜브 딱 하나만 봐야지 하다가 어느새 보면 몇 시간이 지나 있을 때 있죠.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유아기 때처럼 재미있는 게 좋은데 아동기가 되어서 학습이라는 과제가 주어지니 우리 아이들은 나이에 비해 산만해지기가 쉽습니다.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아이가 다른 것에 기웃거리는 것이 정말 산만한 것일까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이는 원래 하던 일에 대해서는 산만해진 게 맞습니다. 그러나 새로 발견한 일에 대해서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을 멈추고 부모님과 약속을 잊을 만큼 집중하고 있죠. 어느 편에서 보냐에 따라 아이의 행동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죠. 아주 좋은 예가 성경에 있습니다. 바로 아동기를 지나는 열두 살 예수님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 잘 아시죠? 이른바 성경판 미아 실종 사건. 이 사건의 전말은 다름 아닌 소년 예수님이 성전에서 너무 재미있는 것을 발견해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게 집중한 거죠. 사십일 절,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수님의 부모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사십이 절, 예수님이 열두 살 되던 해에도 그들은 전과 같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이 말씀을 미루어 봤을 때 예수님도 명절이 끝나면 집에 돌아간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부모님과 약속을 잊었으니 마리아 요셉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도 아마 산만한 아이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십일 절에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새겨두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을 산만하다고 단정짓는 대신에 예수님이 성전에서 선생님들과 질의답을 한 일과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모르셨습니까? 라고 한 예수님의 대답을 의미 있게 받아들인 거죠. 여러분의 자녀는 어떤가요? 산만하다고 생각이 될 때 어떤 일에 정신이 팔려 있나요? 약속도 잊을 만큼 흥미를 가진 것은 무엇인가요? 아동기 때 한 경험들은 앞으로 우리 아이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고 매진하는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녀가 이것저것 관심을 보이며 산만해 보이면 불안하고 걱정하는 대신 아, 우리 아이의 호기심이 어디로 발동했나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처럼 마음에 담아두세요. 후에 우리 아이가 진로나 비전에 대해 고민할 때 의미 있는 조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키와 생각이 자란 만큼 지능과 소통 능력도 자란 우리 아동기 아이들 잘 자라주어 참 대견합니다. 그래도 아직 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하루아침에 해야 할 일을 척척 해내는 아이는 없습니다. 해야 할 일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훈련이 필요하죠. 그리고 마냥 부모님과 약속을 안 지켰다고 산만하다고 단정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약속보다 더 흥미로운 일을 무엇인가 발견했는지 관찰하면서 우리 아이의 변화를 즐겨주시면 좋겠어요. 대화가 가능한 아이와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매일 자라는 우리 아이와 함께 자라가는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말을 너무 안 들어서 힘들어요 라는 주제로 아동기 자녀 양육을 어떻게 할지 계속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샬롬!